잘 들어주세요. 떨어지면 안 돼요. <laughs> 귀여워.
음.
아, 모자 벗어.
아니, 더우면은 모자 벗고, 그다음에 신발도 벗고.
정말 왜요?
삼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개구리도 있네.
<laughs> 자기야, 저거 꽃바다 아저씨랑 똑같은 거 아니야? 달라? 되게 쉽게 설치하시던데? <laughs> 좀 쉬다 해야겠다. <laughs> 어떤가? 아, 괜찮아, 팔이야. 쫓았어.
형님, 형님 잠깐 있다 오세요.
음, 개수. 이마 안아줄게. 유찬, 너도 탔어? <laughs> 뭐야, 얼굴 왜 탔어? 그래? 어, 되게 편해 보인다. 하나, 둘. 안 추워? 어. 누가 보면 자기 자식인 줄 알겠어. 내려갈래?
응? 난 할 수 있어. 어? 내가 내가 해도 되는데.
여름에는 응, 저 화장실에 샤워실 있지.
<laughs> 그럼요. 음, 이따가 한, 한 시간 정도 있다가 샤워만 하고 와요. 옷 갈아입고 와요.
저기
머리 너무 피카츄라.
그건 풀이 아니야. 더워서 이러는 거야.
이거 한 개밖에 없어? 응, 한 개.
예쁘지?
어, 아니요. 아니요, 난 이렇게 하는 거야.
하은이 끝났다. 안, 안 뜨거운 거야. 유주야 안녕. 난 전하은이야.
잘 안 보이.
예쁘게 생겼어.
나 안 보여.
안 보여?
<laughs> 요즘 신발 벗었다.
얘 그거는 못하겠다, 야.
어.
나 진짜 재우지 못하겠다.
하나 거품 많이 싸줘봐, 거품. 거품 많이.
라고 하니? 아, 뭐야?
봐봐, 아빠 봐봐.
없네 하은아?
아, 따가워.
따가워?
왜?
상처 났어? 잘 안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, 아니, 사랑하는, 사랑하는 엄마, 아니,
전화는
엄마 생일이야?
사랑하는, 예.
사, 사랑하는 누구 사, 누구 생일이야?
예.
엄마.
엄마야.
호 부어야 돼, 호.
<laughs>